유하! 안녕하세요. 푸딩입니다. 오늘은 다른 게임에서는 렙업을 하면 스탯을 올려나갈 수가 있는데 이 이미르에서는 뭔가 스탯 개념이 기존에 해왔던 게임과 다르게 돼 있는 거를 보고 이거를 좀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 요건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 레벨을 누르시게 되면 캐릭터의 기본 스펙, 스탯 이런 게 나와 있는 캐릭 상태 정보가 보이는데요. 여기 두 번째 창에 가시면 분노, 통찰, 구원, 기민, 신념, 지혜 이렇게 여섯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. 쉽게 생각하자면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걸 보시면 분노는 일단 물리 공격력과 물리 피해, 다른 게임으로 따지자면 물공이 붙었기 때문에 힘, 힘이라고 볼 수 있지 않나. 그리고 통찰은 마법 공격력, 마법 피해, 인트 느낌인 거죠. 구원은 체력하고 체력 회복력이 올라가는 거라서 콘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고요. 기민, 이 명중하고 회피가 다 오르는 기민이라는 것도 있고, 신념, 물리 방어력이나 마법 방어력이 올라가는 거, 일단 방어력이 올라가는 거. 덱스? 덱스라고 하기에는 기민하고 신념이 좀 덱스 개념하고 비슷한 것 같고, 지혜, 마나하고 마모, 마나 회복력이 올라가는 지혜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볼바라는 캐릭터를 키우고 있고 이 마나 회복력이 아직 많이 부족한 상태라서 지혜를 올리는 편이고요. 통찰하고 같이 올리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지금은 기민도 신경 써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. 요거를 근데 올리시는 게 너무, 이 부분은 그럼 어떻게 올리냐면 캐릭터마다 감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캐릭터에서 자기가 필요한 스탯을 가지고 오면 되는 거예요. 자기가 필요한 스탯을, 저 같은 경우는 아직 감정이 다 끝나지 않아서 부족한 부분도 아직 많이 있어서 좀 마나 회복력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떨어지는데 꾸준하게 퀘스트를 하시고 받으시는 우리 선물에서 쿠폰, 사료 이런 데서 또 감정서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걸로 계속 해보시는 것도 좋고요. 이 상점에서 교환, 마일리지에서도 요렇게 마일리지 삼십 원에 옵션 감정서를 살 수가 있고, 소모품에 들어가셔도 옵션 감정서를 하루에 한 개 오십 다이아로 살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요거를 나는 법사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지혜를 기본으로 두시되, 이제는 우리가 한 이 주가 아직 덜 돼갔지만 내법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 사-, 상태이기 때문에 통찰하고 기민도 신경 써줘야 되는 거, 신경 써줘야 된다는 거, 이 부분을 잊지 말아주시고요. 요거를 올려서 내 캐릭이 조금 더 세지게, 세지게 만들어가지고 사냥터도 조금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, 아! 마지막으로 요 항해의 인장, 여기서도 명중을 땡겨올 수 있는데, 요 항해의 인장은 제작, 제작에 들어가셔서 주화를 누르시고 사전 예약 주화로 항해 인장을 만들어서 여기 인장 강화석까지 구매를 해서 항해 인장석으로 명중을 조금 더 땡겨올 수 있게, 무소과금 형들도 최대한, 최대한 명중 회피를 맞추고 사냥할 수 있게 하셔가지고 모두 득템하시고 즐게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는 걸로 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.